네, 이곳은 산시로입니다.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환상적인 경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바테, 티아고 실바, 라모스, 애슐리 콜, 호날두, 야야 투레, 마리오 고메스, 호날두. 패스가 정교하지 못했습니다. 수비가 놓치지 않습니다. 마루앙 펠라이니, 헐크, 야야 투레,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마리오 고메스. 네, 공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슈팅! 골문을 살짝 벗어납니다. 라모스, 실바, 야야 투레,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의 차단. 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펠라이니, 헐크, 아바테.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밀란이 오늘 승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만 쉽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페널티 에어리어 가로지르는 크로스. 괜찮은 기회인데요. 들어갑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야, 이 센스가 아주 뛰어난데 이 축구 아이큐가 아주 좋은 거예요.
네.
아주 멋진 마무리네요.
현재 뒤지고 있는 밀란. 샤비, 애슐리 콜, 호날두. 이 에이씨 밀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프리킥. 골키퍼 잡을 수 있습니다. 라모스, 산타나, 마이카 리차즈. 앞뒤 양측면으로 공이 쉴 새 없이 오고 갑니다. 경기를 완전히 지배합니다. 아, 좋지 않은 패스 연결입니다. 이런 실수가 자주 나오는 게 아닌데 아웃됐습니다. 좋습니다. 정확한 패스로 볼을 지켜냅니다. 코너킥입니다.
네, 철벽 모드. 위기의 순간에 오히려 빛납니다. 이게 무너졌다면 타격이 컸을 텐데요. 산타나, 야야 투레. 볼을 소유한 선수가 줄 곳이 많습니다. 펠라이니, 로빈 반 페르시, 샤비, 애슐리 콜. 아, 빠른 볼. 공격 진행도 좋지만 수비가 더 괜찮습니다. 고메스. 네, 호흡이 잘 맞고 있습니다. 이그나치오 아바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빼냅니다. 티아고 실바, 리차즈, 마루앙 펠라이니. 네, 동료들이 펼치면서 공간 만들어줍니다. 주심이 대기심에게 추가 시간을 알려줍니다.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아, 바로 프리킥 선언합니다. 펠라이니의 중간 차단. 멋진 태클. 자, 공은 따르지 못하는군요. 자, 위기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사십오 분이 흘러서 이제 쉬는 시간을 맞이합니다. 예상만큼 골이 많이 터지진 않았던 전반전 경기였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아쉬운 점이 좀 남았던 전반전이에요. 일단 이렇다 할 만한 아주 결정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네.
후반 사십오 분 시작합니다. 펠라이니, 리오넬 메시, 애슐리 콜, 마루앙 펠라이니, 이브라히모비치. 아, 깔끔한 플레이 전개입니다. 샤비. 자, 상대팀도 수비, 네, 막았습니다만 아직은 그대로 플레이 전개되는데요. 인터셉트. 자, 저 패스가 동점골! 자, 동점골과 함께 또다시 백중세입니다. 야야 투레, 마리오 고메스, 호날두, 야야 투레. 네, 온사이드가 아닌가 했습니다만 부심이 깃발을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공격수 쪽에서 수비수와 동일선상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온사이드였겠지만은 지금은 좀 앞서 있었어요. 옵사이드 맞습니다. 네.
즐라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야야 투레, 펠라이니, 메시. 아, 훌륭한 팀플레이. 아, 워낙 태클이 좋았죠? 상대 선수 도저히 빠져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샤비, 이브라히모비치. 자, 공 끌고 가면서 자, 주변에 줄 곳이 많습니다. 에이씨 밀란이 코너킥 얻어냅니다. 호날두, 이브라히모비치, 마리오 고메스. 자, 공 없는 선수들 움직임이 좋습니다. 자, 골 찬스! 아, 벼락 같은 슈팅! 자, 공 따내려고 했습니다만 확실히 공 잡지는 못합니다. 애슐리 콜. 자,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샤비. 자, 수비가 미리 알고 볼 가로챕니다. 즐라탄. 아, 정말 멋진 태클인데요. 헐크, 아바테, 티아고 실바, 라모스, 애슐리 콜, 호날두, 샤비. 아, 멋진 인터셉트. 야야 투레, 이브라히모비치. 자, 받쳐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아, 대단합니다. 그림 같은 골! 중요한 시점에 중요한 골이 터집니다. 자, 이렇게 경기는 명승부로 변해갑니다.
저 움직임 보세요. 패스하고 움직이고 패스하고 움직이고 플레이가 참 간결하잖아요. 아이, 멋집니다. 네.
리드를 잡고 있는 밀란 대단합니다. 마이카 리차즈, 리오넬 메시. 문전쇄도 좋습니다. 아, 정말 빠릅니다. 네, 잘 끊었는데요. 위험할 뻔했습니다. 아, 좋은 모습입니다. 자, 주심의 종료 휘슬 울리면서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경기 거의 막바지에 터진 골 대단합니다.
야, 엄청나네.